네, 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어, 오늘 이천이십이 하나원큐 FA컵 십육 강전 전남드래곤즈 대 부산교통공사 축구단과의 경기가 있는데요. 전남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참가 팀 중에 한 팀이어서 십육 강전부터 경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딱 작년 이맘때쯤이 십육 강전을 했었는데 오월 이십사일 날 경기를 했더라고요. 그때도 부산교통공사 축구단과 했었었는데 제 기억으로는 어, 이 대 이로 비기고 어, 승부차기에서 오 대 삼으로 이겼죠. FA컵 매치캠 같은 경우는 음, 처음 찍는데 어, 제 생각에는 어, 이번 경기가 또 어떻게 흘러갈지 또 되게 궁금합니다.
사심이 담겼습니다.
아, 사심이 많이 담긴.
네. 아, 일단 저희 주장님 대우를 위해 이제 김다솔 선수
아,
주장이시잖아요.
주장이
주장이시죠.
아, 김다솔 선수
네,
부주장, 부주장이시죠.
부주장 아닌가요? 네.
주장 네. 왜요?
부주장이니까.
저 그래도 카리스마는 박주영 선수가 있는데 이제 그라운드 안에서 부주장으로서 카리스마는 또 이제 김다솔 선수가 이제 이제.
아, 나이스 정우빈! 나이스 골! 정우빈 선수가 드디어 우리 골을 넣었죠. 어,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정우빈 선수 데뷔도 어, 리그에서 경기 다 데뷔했고 원정 홈 다 데뷔했고 그리고 오늘 FA컵 홈 경기 홈 그라운드에서 골을 기록해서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최호정 선수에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어, 페널티킥을 보네요. 피케이를 보네요. 피케이를 불어요. 김다솔 선수가 잘 막아주길 기도해야겠습니다. 어! 아, 김다솔 선수가 막았는데 키커가 들어가면서 넣었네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연장전 돌입합니다. 이 대 이 연장전 돌입합니다.
이천이십이 하나원큐 에프에이컵
연장 전반 시작됐습니다. 어, 지금 안 그래도 다리 계속 올라와서 정호빈 선수가 빠지고 박인혁 선수가 어, 투입, 교체 투입됐습니다. 어, 아, 이중민 선수가 결국 주저앉았네요. 하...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 나이스 이호범. 아, 최우정 선수 수비 진짜 잘하네요. 끝까지 밀어주고 나가 들어갑니다. 아, 연장 전반이 끝났습니다. 선수들 다 지쳤어요. 좀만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 잘해줄 거라 믿습니다. 승부차기가 들어가면은 아, 승부차기입니다.
이천이십이 하나원큐 FA컵 십육 강 전남드래곤즈.
아, 오늘 경기 너무 아쉽게도 졌습니다. 아, 일단 부산교통공사가 잘했다라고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요. 너무 열심히 뛰었고요. 축하드리고 어, 더 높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